저녁 시간 평소와 다름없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초인종이 울렸어요. 누나는
이 시간에 올 사람이 없는데 누구지?
하는 생각에
누구세요?
라고 묻자 어느 아줌마가 대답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래층 903호 사는 사람이에요. 아, 네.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신가요? 아, 전 이상한 사람이 아니고요. 제가 딸이 있는데요. 얘가 고3이에요. 지금 한창 공부에 신경 쓰고 집중해야 하는데 윗집 애들이 쿵쾅거려서 딸아이 공부에 방해가 되세요. 주의를 부탁해도 고쳐지질 않아요.
하시더랍니다. 그래서 누나는
저희는 1003호가 아니라 1103호인데요.
했죠. 그러자 아주머니 약간 망설이며 그러더랍니다. 그래서 말인데 실례지만 제가 여기서 좀 뛰어도 될까요? <laughs>
당해봐라 이거군요.
네, 그렇지.
네.
그 대화를 거실에서 듣고 계시던 어머니께서는 아주머니에게 들어오시라고 했답니다. 아이고, 들어오세요. 그러자 그 아주머니는 거실 소파에 앉아 계신 아버지와 청소 중이시던 어머니 앞에서 막 뛰는 거죠. <laughs> 마치 신들린 것처럼 말이에요. 아버지 앞에서.
야, 지독하다.
그 모습을 보시던 어머니께서는 걸레질하던 마대자루를 전해주시면서 이것도 좀 써보세요.
바닥 쌈 났구나, 쌈 났어.
하셨고 그 아주머니는 마대자루를 오른손에 쥐고 바닥을 부셔버릴 듯한 기세로 5분 동안 아랫집에 메시지를 전하고 계셨어요. 그렇게 아주머니는 행위를 마치셨고 고맙단 말과 함께 나가셨습니다. 이를 보시던 아버지께서는 저 여자는 미친 여자야.